케빈 홀란드가 인스타 디엠을 통해 자신을 도발한 어그로꾼을 참교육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케빈 홀란드가 공개한 디엠의 내용을 보시면 내 말은 네가 black belt라고 해도 내가 널 tap 받아낼 수 있다는 거야. 내 말이 틀린지 증명해봐. 날 그만 피해라. 여전히 피하네. 존나 겁쟁이 새끼. 라며 계속해서 케빈 홀란드를 도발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에 케빈 홀란드는 이 친구의 호텔 방까지 잡아주며 체육관으로 불러들였는데요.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시죠.
Come on, look at that takedown you talked about. Maybe you get your trip paid for. They ask you what you want to do in high school, ladies and gentlemen. Tell them you want to wrestle. Just in case you ever meet a dickhead like Kevin Holland. Fuck out of here. Jordan.
제레미 스티븐스가 유에프씨와 결별하고 피에프엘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가게 됐는데요. 엠엠에이 파이팅과의 인터뷰에서 심경을 밝혔습니다. 유에프씨에게 유리한 matchup을 잡아달라고 요청을 했어. 난 계속해서 짐승 같은 선수들과 싸워왔잖아. 근데 난 점점 무시당하는 느낌이 들었어. 일 년에 딱 한 번만 싸울 수 있었지. 그건 내 은행 잔고에 좋지 않아. 난 그저 너처럼 평범한 사람이 되려고 애썼어. 가족을 먹여 살리려고 애쓰는 그런 사람 말이야. 그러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싸우는 건데 경기를 잡아주지 않았어. 그래서 다른 옵션을 알아봤고 결국 피에프엘로 가게 됐지. 그곳으로 가서 모두 다 케이오 시켜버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고 백만 달러를 차지할 거야. 요즘 팬들은 Who the fuck is that guy, Who the fuck is that guy들 그러는데 지난 며칠간 많은 팬들의 지지와 사랑의 메시지를 받았어. 유에프씨에서 내가 해온 것들을 돌아보면 완전 축복이라고 생각해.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싶어. 너희가 보내준 사랑과 support에 목이 메이더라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지난 유에프씨에서 경기를 돌아볼 때 가장 좋았던 순간이 언제냐는 질문에는 난 항상 내 다음 시합이라고 얘기해. 지난 순간들을 되돌아보면 하나의 모음집이지. 브라질에서 head kick 케이오, 그리고 도스 아뉴스를 어퍼컷 케이오 시킨 것도 있고 말이야. 아직도 아뉴스의 머리를 찾는 중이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조시 에밋을 시체자루에 넣어버린 것도 있고 최두호와의 경기도 있지. 경기 전 내 코치가 말하길 쟤는 다시 돌아와서 챔피언이 되거나 아님 네가 쟤 커리어를 망쳐버리거나 둘 중에 하나다 라고 얘기했어. 내가 볼 때 걔의 커리어를 망쳐버린 것 같아. 나와의 경기 이후에 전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더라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최두호 선수는 최근 인스타를 통해 근육질의 몸 사진과 함께 어깨가 구십 퍼센트 회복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최두호 선수가 성공적인 복귀를 해서 제레미 스티븐스의 말이 틀렸다는 걸 증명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프랜시스 은가누는 브루스 버퍼의 팟캐스트를 통해 존 존스와의 경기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내 생각에 가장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존 존스가 싸울 거냐 말 거냐는 거야. 존 존스는 옥타곤에서보다 트위터에서 더 잘 싸우는 자신을 발견했으니까 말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